안녕하십니까, 워시크리닉 대표 김주식입니다. 오늘은 프리머스 세탁기 코스별 금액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를 변경하기 전 현재 화면에 코스가 몇 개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현재 영상 속 기기에는 총 8개의 코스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리머스 세탁기 관리자 접속 방법 영상을 참조해 주십시오. 프리머스 세탁기의 디스플레이 주변에는 보이지 않는 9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1번과 5번은 위, 아래, 2번과 3번은 좌, 우, 6번은 엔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5번 버튼을 이용해서 계속 내려가 주시다가 Price 메뉴에서 6번 버튼을 누르고 다시 5번 버튼을 눌러 쭉 내려가시면 8번 Program Blocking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6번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Yes가 되어 있는 부분이 그 코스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즉, 현재 Yes가 표시되어 있는 순서대로 Enable PR1에서 PR4가 1번부터 4번 코스이고 Enable PR12 5번 코스, Enable PR12는 6번 코스, Enable PR14는 7번 코스, Enable PR15는 8번 코스입니다. 현 영상 속에서는 2번 코스의 금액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gram Blocking 메뉴에서는 아무것도 바꾸지 마시고 5번 버튼을 눌러 EXIT를 선택하여 6번 버튼을 눌러 나가 주십시오. 1번 버튼을 눌러 Price 메뉴의 6번 Program Prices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6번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프로그램 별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번 코스의 금액을 변경하기 위해 Price Program 2번을 선택하신 뒤 2번과 3번을 이용하여 바꿀 금액의 자릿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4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금액이 올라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6번 버튼을 눌러 설정을 저장하신 뒤 5번 버튼으로 밑으로 내려가 EXIT를 선택해 주십시오. 6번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Price 메뉴로 나가게 됩니다. 다시 5번 버튼을 눌러 밑으로 내려가 EXIT를 선택해 주십시오. 6번 버튼을 누르시면 메인 메뉴로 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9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기 화면으로 나가게 됩니다. 대기 화면에서 2번 코스를 확인하시면 금액이 5,000원에서 6,000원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